자, 잘 가고 있어. 야, 근데 이건 라이트도 없냐? 헤드라이트? 아까 여기서 뭔가를 빵해가, 아, 여기 아세틸 탱크가 저기 있었구나. 잘 안 보이는구나. 저것도 밟으면 터지지. 예, 물론, 예. 저 양동이 뭐야, 저 드럼통만큼은 아니지만. 아, 다 힘들다. 야, 힘들었어.
Work, Kane. Head out to the museum in Central City, the president's last location. Check out the area and see what you can find. This is what we've been waiting for, Kane. Eyes on the prize. This is for our country. Never forget.
On my way. I got this. We'll bring the president to justice.
자동 샷건. 후레쉬 있으면 전술용 샷건으로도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권총하고. 자, 일단. 아, 이게 아닌데? 야, 배터리 내놔.
Here.
야, 너도.
You can use this.
오! 이야! 폼 잡는 거 봐라. 폼 지대로 잡는데? 야, 뭐 그건 그렇고. 아까 구해주려고 했던 애 구하러 가죠? 야, 니네들 에너지는 어떠냐? 너 하나만 먹자. 야, 너 먹어.
Take this, soldier.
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먹을 건 먹어야지. 1000m가 넘네. 저쪽인데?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면 가는 길에 있으니까. 그럼 뭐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가다가 보면 차가 있겠죠? 이 차 타고 가지 뭐.
Get them out! Get them out!
야! 비켜. 타, 타, 타. 타! 야, 차 다 망가지겠다. 빨리 타라, 임마. 우회전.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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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차량 파괴 불가? 차량, 아, 이거 차량 파괴 불가? 오케이. 체력도 하나 찍자. 너 왜 이렇게 많이 쌓였냐?
Ah, damn, Tucson. Phoenix, I'm at Tucson's location. He didn't make it.
야, 야, 너 망치 드냐?
Got his tag.
얘 망치를 드네? 너 망치로 잘 싸우니? 야, 너도 이거 드니?
That's for you. Ain't gonna help me, sir.
너 그걸 한번 잘 싸워봐요. 널 믿고 준다? 저쪽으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서 차량이 파괴되지 않는데요, 이제. 뭐 에너지가 무한이란 소리야.
Don't think so.
막 때려 부셔봐야지. 야. 꽁꽝 꽁꽝 꽝 꽝 꽝 꽝 꽝. 분쇄기? 분쇄기가 뭐예요? 도끼?
되게 많네. 근데 이거 다 해도 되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다 해도 될 것 같은데? 뭔지 모르지만 일단 다 찍어. 다 찍었다. 순대 뽑기, 머리 뽑기, 맨손으로 이거 하라는 건데, 이거 다 이런 거 보니까 PP 보세요. 됐어, 됐어, 됐어. 저기 누구 있는데? 저기 누구 있는데? 너희들 뭐야 임마? 너 우리 편이니? 우리 편 아니구나. 어? 너희들이 아무리 차를 쏴봐라. 나는 괜찮아. 차가 멀쩡해. 아무리 맞아도 멀쩡해. 무적의 차. 꽝꽝. 야, 다 터져. 다 터트려, 다 터트려. 야, 무적, 무적.
Kane, Bekowsky's signal is transmitting.
나만 치트키 쓴 것 같아.
I'll send you the info.
<laughs>
See if you can find him. Over.
나만 치트키 쓴 느낌이야. 너 어디니? 비결. 지금 이쪽이 아닌데. 더블 주점님 어서오세요. 이거 근데 그게 없니?
Kane, got another read on the squad. Haberman sending you the specs.
그 헤드라이트가 안 켜져. 헤드라이트도 켜지면 참 좋을 텐데. 뭐 이렇게 많아. 일단은 저기 가보자.
Investigate the stage where she was giving her speech outside the museum. Over.
No surprise the dead rose up during that woman's speech, is it, sir?
자, 일단 저기.
<coughs> 애들 왜 떨어지고 난리야. 빨리 가자. 이쪽인데? 얘 죽어 있겠지? 살아있는 경우가 별로 없으니까. 야, 너도 먹어. 아니, 야, 니가 먹지 말고 니 부하를 주라고. 이 욕심쟁이야. 이 보석상이라서 뭐야 이거.
Phoenix, Bekowsky didn't make it. Got his tags. Over.
하나 더. 잠깐만, 후레쉬가 있으면 혹시 전술 핸드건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원격 기폭 장치? 뭔데? 아, 후레쉬가 그걸로 되는구나. 그렇구나. 저게 저 찍는 게 내가 봤을 때 그냥 아무거나 대충 뒤적뒤적 하면은 뭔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 그런 스킬인가봐. 대충 휘발유하고 그냥 권총하고 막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은 갑자기 폭탄이 만들어지고 그런 것 같아. 대충 대충 해도 만들어지는. 야, 역시 총이 편하긴 하다. 총알만 많으면 정말 편해. 아, 너 뭐야 임마. 나 왜 때려? 혼날라고. 아, 이쪽으로 하는 게 안 돼? 아니, 미야, 너 뭐야 임마. 왜? 던지지 마. 있자. 이거 별로 에너지도 안 나는구만 이제. 아유. <laughs> 너 누가, 야, 누가 쳤어? 누구야? 아유, 치. 애들이 사방에 다 흩어져 있어.
이야, 정말 좋아요.
Ah, shit, Aberman. I had high hopes for you. Found Aberman, dead on the ground.
아, 야야.
Got his tags. Over.
아야, 여기가 병원이라고? 여기에 그게 있다고요? 거시기가. 야, 너 두통약 좀 먹을래? 야.
Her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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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You can use this.
이거 받아. 아니, 아니. 받아.
Take this, soldier.
아니, 야! 너 이거 먹어.
Take this.
얘네들은 뭐 간단한 거 하나만 먹어 에너지 꽉 차는 것 같아. 아, 좀, 야, 좀 집자. 아니, 집자. 여기 병원 뭐예요? 나 병원 왜 오라고 한 거야? 왜? 병원 뭐 있나? 아, 내가 뽀겠구나, 근데. <laughs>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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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린, 띠리리리린, 뜬, 뜬.